매력적으로
아니 잠깐만. 예?
파도가
커던 밖에서 천딜 가까이 뽑는다고?
특이성 감지 센서 청소 타입.
오, 나쁘지 않아, 나쁘지 않아.
지 하나
야 잠깐, 그 와중에 홍루 저거 피했어?
열차 내 비상 상황 발생.
이번에 홍루를 좀 많이 뺐으면 좋겠는데?
상황의 통제 가능성 육 퍼센트 이하로 하강함을 감지.
Nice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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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!
이 상황은
해보기는 할게요. 안 되면 어쩔 수 없지만요.
Nice!
내가 그
Nice! 좋아. 그럼 엑, 엑, 행동 더 끌어왔어요.
불스
서 있은다. 시방 큰 거 하나 쓸란게 맞아서 흥 깨지 말아야.
시방 큰거 아슬랑게 맞아서 흥 깨지 말아야. 이. 가자!
그대는 어- 헤르메스의 의지. 매력적으로
아니 잠깐만. 예?
파도가
커던 밖에서 천딜 가까이 뽑는다고? <laughs>
어디까지 가고 있을지.
아니 지리 메뉴는 터질 거예요. 어, 스택은 쌓여.
통제 완료.
그치, 구 스택은 쌓였어.
시방 큰 거 하나 쓸란게 직원들이 거의 다 쓰러져.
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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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야동! 긴거 대 존나 긴거 가자!
그대는 어- 헤르메스의 의지. 매력적으로
우승!
파도가 밀려도
깜짝이야.
너무 유쾌하게 그대 선택받았소.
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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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
제한 종료.
매우 효과적인 청소입니다. 워프 열차 연산 시스템은 해당 행동의 약 십사 퍼센트의 정리.